러시아의 남자 미하일 피추긴. 그는 형제와 조카와 함께 동해 오호츠크해로 조업을 나섰다. 하지만 폭풍이 모든 걸 삼켰다. 그들의 배는 침몰했고 남은 건 작은 고무보트 하나뿐이었다. 식량은 이 주치, 바다는 끝도 없었다. 차가운 밤엔 얼어붙고 낮에는 태양이 살을 태웠다. 바닷물은 마실 수도 피할 수도 없었다. 살기 위해 그들은 빗물을 받아 마시고 생선을 날로 먹었다. 시간은 잔인하게 흘렀다. 십 일, 이십 일, 사십 일. 조카는 먼저 쓰러졌고 형제의 눈빛도 점점 사라져갔다. 피추긴은 더 이상 세어볼 힘도 없었다. 입술은 갈라지고 손톱은 검게 변했다. 몸무게는 출발 전의 절반으로 줄어 있었다. 그리고 육십칠 일째 되는 날, 멀리서 배 한 척이 지나갔다. 그는 마지막 힘을 다해 손을 흔들었다. 기적처럼 그 배가 방향을 틀었다. 의사들은 말했지. 이건 생존이 아니라 기적입니다. 피추긴은 나중에 이렇게 말했다. 바다에게 다 빼앗겼지만 목숨만은 포기하지 않았다. 죽음의 바다 위에서 육십칠 일을 버틴 한 남자. 그의 생존은 지금도 기적이라 불린다.